이으면 다 죽었지 이게. 아니, 한치 앞을 못 보나? 어? 안녕하세요. 자, 급탈출 세 번째 시즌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어허. 초반부터 이렇게 또 뭐가 뭐, 뭔지 모른 변화가 또 나오고 있군요. 자, 여기서는 이제 뭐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 아래를 젖히는 게 있고 이쪽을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빠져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래로 젖히는 건 이제 약간 타협의 길인데 이거는 강하게 두겠다는 얘기죠. 이게 뭐야? 왜 그러지? 하, 호구 쳐서 지키면 이렇게 살겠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해도 백이 좋은데 끊는 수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으면 안 되죠. 여기를 끊어야 됩니다. 이으면 다 죽었지 이게. 아니, 한치 앞을 못 보나? 어? 왜 그러는 거야? 왜, 왜, 왜 그러는 건데? 대체 왜? 야, 이거 뭐 밀면 되죠. 붙이고 이을 때 뭐 요런 거 올 수도 있으니까 쌍립 써서 받아주고, 밀면 또 밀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건 자충입니다. 자, 손을 빼도 지금 뭐 흑이 거의 흑이 잡혀있는 형태니까 무시하고 큰 자리 걸침. <clears throat> 자, 처진 날일자를 갔다는 거는 지금 사태의 심각성을 조금이나마 아는 거죠. 쉽게 쉽게 맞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한 칸 뛸 수도 있고 늘 수도 있어요. 한 칸 뛰고 이제 받으면 요렇게. 뭐야 이게 뭐 무난하게 안 가네. 자, 안 뒀으니까 역으로 오고. 음, 자, 있고 다음에 이제 단수 치고 끊는 수가 있죠. 이거는 이제 무슨 뜻이냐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끊으면 이 두 점 주고 여기 두 점 머리 두드리겠다는 얘기니까
하나, 둘, 셋,
지금은 뭐 요렇게 쳐서 그럼 막으면 늘어서 다음에 여기 단수 치면 한 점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받았는데 여길 젖혀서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럼 막으면 이제 이런 걸 젖히든가 해서 수상전 들어올 텐데 그냥 한 칸 뛰어서 나가고 막고 살면 걸려서 백이 너무나 좋죠. 자, 우상귀는 음, 먹지 않으면 이제 패 형태가 있긴 있어요. 여기 일선 젖혀서 패를 하는 수가 있는데 그래도 지금 시국에서는 이걸 두는 거는 좀 끝내기 단계지.
하나,
다가서고 밀면 한 칸 뛰면서 갑니다. 제 예상대로 하나도 두지 않는군요, 상대가. 자, 뛰고 두 점 공략하겠다. 도망가라 이거지. 어, 붙였어. 이거 여기 젖히면 어떡하려고? 막으면 또 잡혔습니다. 거의 뭐 이 바둑은 그냥 응징의 응징이구만. 단수죠. 자, 요 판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차라리 한 판을 더 두겠습니다. 상대분이 너무 좀 성의 없게 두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뭔지 모르겠어. 그래도 간단하게 복귀는 좀 해보고 좌하귀만 복귀하면 돼요. 이거는. 다른 거는 볼 게 없어. <clears throat> 자, 일단 이쪽을 젖히는 수는 일단 평범한지, 평범하지 않은 수죠. 맞고 뭐 이은 다음에 세 칸 뛰는 수, 요게 가장 무난하고, 호구 치고 요렇게 가는 게 역시 또 하나의 정석이죠. 이렇게 두면 되는데 괜히 왜 쓸데없는 거를 더 여기서 이제 막았는데 어, 쉽게 가는 거면 이제 여길 젖히고 막을 때 있고, 여길 젖히는 수는 이거 잡는 수를 못, 못 두게 만든 거예요. 지금은 단수 치면 빠졌을 때 여기 끊는 수가 있지. 못 막죠. 그렇다고 여길 막으면 단수 치고 밀었을 때 여기 약점도 있기 때문에 얘네는 잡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걸 젖혀 이으면 여길 치고 밀어야 돼. 그러면 자연스럽게 늘면서 자연스럽게 늘면서 너무 좋잖아. 이거 빠지면 여기 하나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막는 것까지 또 선수 들어, 들어버리니까 흑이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교환하고 뭐 바로 안 맞고 그냥 이런 데 가도 돼요. 뭐 이런 데 세 칸을 간다든가 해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결국에는 흑이 이 두 점을 도망가야 되는 입장이잖아. 그럼 또 이런 것도 막, 막는 거 선수하고 또 이렇게 세 칸 가고. 이게 싫어서 흑이 여기 밀면 그냥 받아줍니다. 이 초반에 이런 이선을 밀어주는 행동은 안 좋은 행마기 때문에 오히려 두면 둘수록 악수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뭐 굳이 뭐 눈에 불을 켜고 막을 필요 없이 그냥 밀면 받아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요. 이제 빠졌을 때는 흑이 이제 살기 위해서는 어 뭐 요렇게 두고 이어서 뭐 예를 들어 여기 둔다. 그럼 막아서 잡으러 가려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여기를 빠졌을 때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젖히고 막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이 이걸 받으면 여기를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딱 자세 잡으면 백이 이거를 혹여나 잡는다라고 해도 이쪽이 싸발림 당하면 <coughs> 뭐 그렇게 좋은 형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길 젖혀 있고 호구치고 막으면 백도 그냥 이렇게 뛰어서 받아줍니다. 그럼 어차피 받는 순간에 얘가 사활이 걸리니까 살아야 돼. 음. 살면은 그때 이제 백이 뭐 다른데 뭐 큰 자리를 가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뛰어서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면서 둘 수도 있고 그냥 백이 너무 좋죠. 애초에 여기서 이거를 안 젖히고 이렇게 뒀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처리되는 거를 괜히 여기 젖혀서 이거는 끊기는 순간에 삼 대 이의 싸움이 되니까 시작부터 불리한 싸움을 스스로 자처한 거죠. 그래서 요런 수는 초반부터 두는 수는 없는 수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요 판 요렇게 마무리하고 한 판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도 백이 나왔습니다. 음, 자, 걸쳐주고. 급바둑이나 저단진 분들, 분들 바둑을 보면 쉽게 무너지는 이유가 공통점이 좀 자주 나오죠. 그냥 정석 모르고 막 들이대는 거지. 이것도 정석을 어떻게 보면 모른다라고 볼 수 있는 그림이죠. 눈목자도. 자, 일단은 일 입 삼 전. 돌이 두 개면 세 칸 벌려라. 초반에 망하는 이유들이 다 있다니까 이게. 그냥 정석을 두면 되는데 괜히 비틀어 막. 이것도 지금 흑이 실수예요. 또 여기 젖힌 것도. 얘도 실수야. 자, 지금 흑이 실수가 두 가지가 나왔죠. 한, 어, 그렇지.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왔지.
자, 그냥 정석 진행합니다. 알아서 나빠지잖아, 상대가. 이거 봐. 왜 스스로 집으로 손해를 봐? 저는 그냥 받아주는 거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상대가 알아서 그냥 자멸하는 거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이거 우상기에서 이거 붙이고 눈목자 간 게 왜 안 좋으냐? 여기 들어가면 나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받을 거야? 간격이 너무 넓잖아. 이돌하고 이돌하고 간격이 넓으니까 이게 잡으러 오기가 어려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날일자도 잡으러 오기가 빡빡한데 심지어 눈목자면, 자, 밀면 여기서 막을 수가 없잖아. 막을 수가 없다 형이 얘기했잖아. 자, 우상기 부분 이제 수읽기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돼요. 물론 수읽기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직접 읽으시면 되고. 음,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얘는 잡혔잖아. 뭐 어떻게 잡아줄까? 이렇게. 자, 잡혔어 얘네가. 귀의 주인이 바뀌어버렸지. 자, 지금 여러분 여기까지 딱 놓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하나,
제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냥 그냥 뭐야, 상대가 그냥 정석에서 실수를 하니까 자연스럽게 유리해지는 거지. 그 말은 뭐야? 정석만 알아도 바둑이 안 망한다는 얘기죠. 음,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손 빼도 잡혀있는 형태죠, 흑이. 그럼 어떻게? 그냥 큰 자리. 지금은 큰 자리가 어디가 있을까? 뭐 하변 쪽에 집을 만들려면 이런 데도 좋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대세점 같은 게 좀 있어요, 지금. 뭐 요런 데. 내 모양을 키워가면서 상대방 모양을 지워가는. 뭐 요 정도가 대세점이 아닐까 싶은데 이걸로는 한 칸 더 가도 될 것 같고. 자, 여기서도 역시 손 빼도 흑이 잡혀있죠. 수읽기 해보시면 돼요. 음, 모자 정도 씌워서 가볼까, 이번엔.
하나,
계속해서 확장을 해가는, 해나가는 의미에서. 자, 계속 띄어서 확장. 자, 요것도 확장. 중앙을 키우겠다. 자, 넘어가라. 찌르고, 찝고, 막아서. 자, 두 점머리 두드려라.
자, 자, 자. 지금부터는 뭐 그냥 볼 필요 없는 그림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보셔도 돼요. 음, 뭐 이 정도까지 하죠. 형세 판단 눌러보면 이게 안 죽은 걸로 나왔는데도 뭐 열일곱 집 반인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요렇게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자, 하변만 좀 깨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하귀가 뭔가 좀 궁금해할 만한 그림들이니까 침투하고, 자, 붙이면 젖혀라. 자, 단수 치고 이으면 또 역시 하변도 박살이 났군요. 자, 그냥 뭐 두텁게 이어주고, 이거 살아도 돼. 이미 여기를 부셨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돌을 잡으러 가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버리는 게, 내려놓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하귀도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하귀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침투가 있겠죠. 만 요런 거 붙여서 응수타진하는 거, 요런 것도 한번 알고 가시면 좋아요. 어, 지금 좀 별론가? 일단 빠져서 다음에 젖히면 안 되니까 다음에 여기 젖히면 살죠, 백이. 자, 요때 요걸 하나 싹 찔러서 막으면 넘어간 수가 있지. 넘기 전에 이거 막고 한 점 끊어먹으면 살죠. 그때 넘어서 단수 치고, 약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있기보다는 효과적으로 요렇게. 음. 자, 세 점 작죠 지금. 붙이고 어, 이렇게. 자, 돌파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형세 판단 딱 눌러보면 역시 안 잡힌 걸로는 나오는데도 대략 육십오 집 차이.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복귀를 <clears throat> 또 한번 해볼까요? 정성만 알아도 망하지 않는 그 대표적인 대국이 아닐까 싶은데, 자, 붙이고 눈목자, 여기서는 날일자를 가야죠. 혹은 한 칸. 이게 안 좋은 이유 실전에 보셔서 아시죠? 침투했을 때 간격이 너무 넓어. 얘랑 얘랑 간격이 넓어.
이게 저기 뭐야, 어, 유단자 바둑에서 제가 많이 상대들이 많이 뒀는데 붙이고 눈먹자가 안 좋은 이유. 그냥 눈먹자는 있어요. 음, 저도 많이 더 받고 혹은 두, 그냥 두 칸 이런 건 있어. 근데 이걸 붙이고 눈먹자는 잘 안 가. 반대로 이것도 붙이고 두 칸도 잘 안 가요. 왜냐? 자, 예를 들어 두 칸 먼저 하면 삼, 삼 들어갔을 때 막잖아. 그죠? 이거 막아요. 그럼 이거 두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둔단 말이야. 근데 이 돌이 있으면 이게 막는다는 의미가 물론 막는 건 맞는데 얘와 얘가 대약수 교환으로 변해 있어. 쉽게 말해서 이거죠. 이거 가고 이거 두니까 요렇게 하고 여길 다시 받은 거야. 얼마나 대약수야. 이걸 왜 해? 어차피 막을 거면. 눈먹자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눈먹자가 하고 만약에 삼, 삼 들어갔어. 그럼 여기 막잖아요. 일단. 일단 막는단 말이야. 이거 밀면은 늘든가 해서. 근데 여기서 이거 두고 여길 둔 거야. 이거 얼마나 미련한 행마입니까? 이 삼, 삼과 사 교환을. 뭐 이걸 한다고 해서 여길 막을 수 있으면은 모르겠는데 이거 막으면 이제 딱 넘어서 실리로 이득 보잖아. 한 점 먹으라 그러고 이거 실리로 엄청 이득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갈 거면 그냥 가고 갈 거면 그냥 가고 이 교환하고 둘 거면 여기나 여길 가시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가상기도 똑같아요. 정석 실수야. 여기서는 하나 밀고 손 빼는 거죠. 이것까지 젖히진 않거든. 옛날 정석은 이거잖아요. 여길 젖혀 있고 손을 빼는 거잖아요. 근데 인공지능 등장 이후로 상대적으로 얘가 아니 얘가 얘보다 악수가 좀 덜하다. 어. 이거는 이제 상대방의 모양을 지켜주는 그런 행마잖아요. 호구를 딱 만들어줘서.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살 거면 여길 밀고 손을 빼라. 그래서 나중에 사, 혹시나 뭐 침투를 할 수도 있으니까 요 악수를 아껴놓으라 이거죠. 이게 정석이잖아. 근데 상대는 여기서 이것도 일단은 부분적으로는 이 선을 밀어준 거니까 삼 선을 밀어준 거니까 악수인데 여기까지 갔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만 두는 겁니다. 이걸 두든 이걸 두든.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이걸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 호구를 쳐서 스스로 집으로 손해를 봤죠. 여기서 이걸 막고 있고 젖혔는데 이렇게 받은 거야. 엄청나게 집으로 손해예요, 이것도. 여기서도 똑같았고. 똑같이 진행됐죠. 이거 밀고 여기까지 젖혀 이어버리고. 여기서도 호구 쳐서 집으로 손해봤고.
그 다음에 딱 들어가 버리니까 이건 뭐 여긴 여긴 영, 여기 좌상귀와 좌하귀는 정석 과정 중에 손해고 우상귀는 그냥 다 죽어서 손해고, 이거 젖혀서 이으면 이렇게 쏙 빠져서 잡힙니다. 수상전인데 보시면 그냥 해보면 돼. 쉽게 여기서 그냥 뭐 빠졌어. 양자충이라 못 들어갑니다. 이렇게 흑이 잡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바둑에서는 딱 그냥 정석만 알자. 이게 교훈, 교훈 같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아, 정석만 제대로 알자. 많이 나오는 정석을 몇 개만 알고 계셔도 안 망한단 말이야. 내가 뭐, 저도 이 바둑에 있는 정석을, 모든 정석을 모르는데, <clears throat> 굳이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다 알면 좋겠지만, 저장 공간이 부족하잖아. 우리 머릿속에 이게 맨날 쓰는 정석이 따로 있는데. 그래서 주로 자주 나오는 정석, 뭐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만 정확하게 마스터만 해도, 물론 그 와중에 뭐 비틀어 오는 그림이 뭐 많지만, 그 일, 일, 그래도 기본적으로 수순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대는 완전히 수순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몰랐잖아. 그래서 이 바둑의 교훈은 정석만 제대로 알자. 자, 요겁니다. 자, 그럼 급탈출 세 번째 시즌 오 급 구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